안녕하세요, 스파이더틴팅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가죽 코팅 작업, 피피에프 작업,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 작업은 루마버텍스 구백 등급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전면에 삼십 퍼센트, 측면과 후면은 십오 퍼센트 농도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필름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버텍스 구백삼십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 십오 퍼센트 농도의 내부 시인성입니다. 실내는 가죽 코팅 작업 진행했습니다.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기온커츠 레더실드 제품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시공 부위는 도어 트림, 일 열, 이 열 시트, 핸들, 가죽이 들어가 있는 부위는 전부 코팅 작업이 진행됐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블랙박스랑 보조 배터리는 아이나비 큐엑스디 원 제품이랑 아이볼트 비에이비 백십오 제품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배선은 테사 흡음 테이프 감아서 잡소리 안나게 마감을 해드렸고요. 후방 카메라, 앞쪽에 전방 카메라 각도 맞춰서 설치를 했습니다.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는 트렁크 안쪽에 매립해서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활용하실 수 있도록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피피에프 부위는 트렁크 lid 부위랑 주유구 캡 부분, 도어 컵 부분, 도어 엣지 부분, 그리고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까지 피피에프 작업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